안녕하세요. 태국을 사랑하는 남자 아론입니다. 오늘 저는 좀 머리가 길어서 좀 단정하게 이발하러 예전에 제가 살았던 사뭇뿌락간으로 갑니다. 왜냐면은 제가 시내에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은 가격도 비싸고 <clears throat> 이발사가 그렇게 불안해요, 조금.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예전에 제 단골 이발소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태국을 사랑하는 남자 아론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동남아에서 은퇴할 때 많이 사용하는 언어죠. 나는 동남아 이민 갈 겁니다. 은퇴 이민 갈 겁니다. 라고 많이 이야기하시죠. 그런데 동남아는 이민이 없습니다. 우리는 보통 1년씩 비자를 연장을 하면서 사는 장기 거주자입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에서 이민할 수 있는 나라는 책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국가에서 한국 정부에서 인정하는 이민이 되는 나라가 이렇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동남아는 이민이 되는 나라로 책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태국 이민, 라오스 이민, 베트남 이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정보입니다. 실질적으로 태국도 영주권, 시민권을 외국인한테 발급을 해줍니다.
그런데 그 자격은 일반적인 사람한테는 없습니다. 첫째 조건이 무조건 태국 내에 많은 돈을 투자를 해서 거기서 발생된 이득의 세금을 태국 정부에 많이 내야 되는 사람이 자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여기 장기 거주해서 사는 사람은 그런 자격 자체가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뭐 결혼해서 애기 있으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은 가산점입니다. 가산점을 플러스해서 주는 거지, 첫째 조건은 무조건 세금을 많이 낸 사람, 그러니까 돈을 많이 태국에 투자를 하세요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laughs> 일반적으로 전혀 혜택이 없습니다. 그러면 왜 이민을 썸네일에 제가 적어놨죠. 동남아에서 이민을 인정된 사람은 저 한 사람입니다. 태국 정부가 아닌 한국 정부에서 왜 동남아에 이민이 책정되어 있지 않은 나라인데, 저는 태국의 이민권자라고 해서 한국 정부에서 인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 보시면 주민등록증에 재외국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지금 집에 있는 여권 있죠? 여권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여권은 PM이라고 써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PR 여권입니다. PR 여권은 해외의 이민권자한테 발급해주는 거주 여권입니다. 저 사람은 해외에서 영원히 산다 라고 인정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동남아에서 아마 제가 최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최초고, 또 법이 지금 바뀌었어요. 여권법이 바뀌어서 지금 뭐 자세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 태국에 계속 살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남아에서 장기 거주한다고 표현하셔야지, 나는 동남아 이민 갑니다 라고 얘기하면 <laughs> 안 됩니다. 그거는 잘못된 표현이고요. 그러면 저는 한국 정부에서 이민권자로 인정을 해줬으면 혜택이 뭐가 있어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혜택은 없어요. 특별한 거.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외교부에서 인증서를 발급합니다. 그건 뭐냐면, 제가 태국에 한국에서 돈을 송금할 때 저는 무한정으로 송금이 가능합니다. 그 증서가 있습니다. 그 증서는 이민권자한테만 발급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송금할 때 태국으로 국세청에 신고가 되고 여러 가지 그 은행권에서 확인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자격증이 아니라 그 보낼 수 있는 허가증이죠. 그 허가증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게 있으면은 국세청에도 통보가 안 되고 무한정으로 은행권에서 태국으로 내가 10억을 송금한다. 가능합니다. 저는. <laughs> 그래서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 한 가지 외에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국민연금이라든가 한국에 있는 거 그런 거는 다 정지가 돼 있습니다. 국민연금, 의료보험은 다 정지가 돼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 거주를 하다 보면 그런 기본적인 용어, 그런 기본적인 용어도 정확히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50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은퇴 비자, 뭐 태국 여성과 결혼하신 분들은 결혼 비자, 아니면 뭐 여기서 어학원을 다니는 사람은 어학원 비자, 학생 비자죠. 근데 지금은 학생 비자 연장을 할 때 태국에서 엄청나게 단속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몇천 명인가, 만 명인가 지금 어학원 비자로 공부도 안 하고 돈 주고 어학원 비자 만든 사람들 다 취소가 됐어요. 상당히 강력하게 단속을 합니다. 그래서 태국은 나이가 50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태국에서 살면은 정말 행복합니다. 그 이유는 태국은 솔직히 많은 돈이 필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금 20년째 살고 있고요. 또 3개월 <laughs> 정도 지나면 태국에서 횟수로 21년째 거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태국에 아, 나는 이민 갈 거야 그렇게 얘기하면 그거는 X입니다.
나는 태국으로 장기 이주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기초적인 상식도 조금 아시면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데 도움도 되고 기본 상식도 발전되고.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제가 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우, 저 사람은 왜 한국말도 잘 못해 막 그러시는데, 솔직히 한국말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다 보면은 문법이 틀릴 경우도 있어요. 말이 안 맞을 때도 있어요. 왜냐면은 저는 일상생활 모든 것을 태국 사람과 태국어로만 소통을 하다 보니까 한국어를 말할 수 있는 것은 이 유튜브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불편한 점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뭐 한국 발음이 잘 안 좋다라는 <laughs> 분도 계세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모든 언어를 태국어로 사용하면서 살다 보니까 당연히 한국어 표현이 약간 모자랄 수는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오늘은 태국은 이민이 없다. 동남아에서 이민권자로 인정해 준 사람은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모르겠어요. 제가 이민권자로 인정받고 나서 또 있을 수는 있어도 제가 이민권자로 인정받을 때까지는 저 한 사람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한국 정부에서도 동남아를 이민 지역으로 안 돼 있습니다. 그거는 참고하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저에 대한 한국말이 또 기억이 안 납니다. 에피소드라고 해야 되나? 예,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